에이스 케빈 듀란트의 갑작스런 부상 이탈. 브루클린 네츠에게 이번 시즌 가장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브루클린이 원정 4연전을 시작했다는 것. 카이리 어빙이 뛸 수 있는 원정 경기가 홈보다 더 유리한 특이한 팀 브루클린과 클리블랜드의 경기. 더빙 누나가 전해드립니다. 경기 초반부터 사이즈의 우위를 바탕으로 지역 방어를 가동한 클리블랜드는 다리우스 갈란드의 풀업 점퍼와 아이작 오코로의 속공 득점으로 앞서 나갔고, 수비에서도 높이의 이점을 활용해 상대 공격을 막아냅니다. 지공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은 브루클린의 선택은 트랜지션 공격이었고, 1쿼터 브루클린의 분위기를 이끈 선수는 패티 밀스였습니다. 제임스 하든의 정확한 크로스 패스를 받아 3점 슛을 터뜨린 밀스는 다음 포제션 속공 상황에서 지체 없이 외곽 공격을 시도합니다. 밀스의 back-to-back 3점 슛으로 브루클린은 1쿼터 흐름을 가져올 수 있었고, 클리블랜드는 브루클린의 약점인 골밑 수비를 공략해봤지만 브루클린은 선발 출전한 신인 케슬러 에드워즈가 1쿼터에만 8득점을 보탠 데 이어 제임스 하든의 signature move인 step back 3점 슛, 그리고 카이리 어빙까지 속공 3점 슛을 성공시키며 화력전에서 앞서 나갑니다. 물론 동부 컨퍼런스 6위 클리블랜드의 반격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이작 오코로의 화끈한 속공 덩크슛으로 흐름 전환에 나선 클리블랜드는 1쿼터에만 12득점을 몰아친 다리우스 갈란드의 퍼포먼스를 통해 브루클린과의 득점 공방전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고, 두 팀의 치열한 접전 끝에 1쿼터는 브루클린의 1점차 리드로 종료됩니다. 2쿼터 화력전 양상이 이어지는 동안 홈팀 클리블랜드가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외곽 생산력 대결에서 다소 밀렸던 클리블랜드는 쿼터 초반 벤치 선수들의 외곽 지원을 통해 리드를 잡는 데 성공했고, 전반전 페인트존 득점 28대 10의 압도적 우위를 통해 서서히 격차를 벌려나갑니다. 4연승을 달리고 있던 클리블랜드의 저력은 놀라웠고, 2쿼터 6분경 두 팀의 간격은 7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한편 1쿼터 괜찮았던 외곽 생산력이 떨어짐과 동시에 하든이 2쿼터에만 3개의 자유투를 놓치며 득점에서 어려움을 겪던 브루클린은 블레이크 그리핀과 데이론 샤프의 패스 플레이를 통해 활로를 찾아나갔고, 브루클린은 두 선수의 연속 득점을 통해 분위기 전환에 나섭니다. 그러나 클리블랜드는 다리우스 갈란드의 mid-range pull-up jumper, 여기에 에반 모블리의 높이를 활용한 alley-oop 플레이까지 보태며 흐름을 이어갔고, 결국 2쿼터 종료 시점 클리블랜드는 6점 차의 리드를 잡게 됩니다. 적절한 외곽 지원과 압도적인 페인트존 장악, 이것이 바로 클리블랜드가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내는 이유입니다. 3쿼터 초반까지만 해도 클리블랜드의 흐름은 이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제럿 알렌의 tip-in 득점으로 3쿼터를 시작한 클리블랜드는 라우리 마카넨의 3점 슛에 이어 제럿 알렌이 또 한 번의 tip-in을 성공시키며 경기 주도권을 유지하고 있었죠. 그러나 경기당 턴오버 개수 최다 5위를 기록하며 실책 관리가 문제였던 클리블랜드는 3쿼터 시작 4분 만에 3개의 턴오버를 범하고 말았고 상대의 실책으로 공격권을 가져온 브루클린은 카이리 어빙이 골밑 득점에 이어 3점슛까지 성공시키며 1점 차로 바짝 따라붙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클리블랜드는 추격은 허용하되 리드를 내주지는 않았습니다. 3쿼터 6분경 제임스 하든의 턴오버는 브루클린의 속공 파울로 이어졌고 클리블랜드는 파울로 얻어낸 공격권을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데 성공했죠. 이후 추격의 분위기를 이어나가려는 브루클린과 어떻게든 간격을 유지하려는 클리블랜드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클리블랜드가 벤치에서 출격한 브랜든 구딘의 3점슛과 제럿 알렌의 점퍼로 9점 차까지 간격을 벌리던 3쿼터 4분경 브루클린 입장에서 아찔한 순간이 찾아오는데요. 드리블을 전개하던 제임스 하든이 갑작스런 무릎 통증을 호소합니다. 다행히 햄스트링 쪽 부상은 아니었고 다시 경기에 투입된 하든은 득점을 올려놓으며 큰 문제가 없음을 알렸죠. 한편 브루클린은 추격전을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벤치에서 나온 캠 토마스가 어려운 상황에서 연속 득점을 기록하며 벌어질 뻔한 간격을 다시 좁히는 데 성공했고 클리블랜드는 턴오버를 범하며 허무하게 공격권을 내주고 말았죠. 그리고 쿼터 막판 카이리 어빙이 나서기 시작합니다. 3쿼터 1분경 어빙은 깔끔한 미드레인지 풀업 점퍼를 터뜨리더니 다음 포지션에서는 one man 속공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경기 균형을 맞춥니다. 어빙의 득점력이 살아나면서 경기 분위기는 바뀌고 있었고 어빙은 쿼터 마지막 공격권에서 3점슛까지 성공시키며 2쿼터 이후 줄곧 끌려다니던 팀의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3쿼터에만 14점을 몰아친 어빙의 퍼포먼스를 통해 브루클린은 리드를 잡은 채 3쿼터를 마칠 수 있었고 드디어 역전에 성공한 브루클린의 기세는 4쿼터에도 계속되었습니다. 물론 클리블랜드 또한 에반 모블리의 컷인 덩크와 다리우스 갈랜드의 멋진 스텝에 이은 득점을 통해 리드를 잡나 했지만 카이리 어빙이 곧바로 미드레인지 점퍼를 성공시키며 응수에 나섰고 5경기 만에 돌아온 라마커스 알드리지도 득점 지원에 나섭니다. 그러던 4쿼터 8분경 오늘 경기 최고의 하이라이트가 등장합니다. 환상적인 스핀 무브에 이어 멋진 어시스트를 전달하는 카이리 어빙. 이때까지만 해도 브루클린의 분위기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스티브 내시 감독은 손끝이 뜨거웠던 어빙을 벤치로 불러들였고 이 선택은 좋지 못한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클리블랜드가 다리우스 갈랜드의 연속 득점으로 경기 균형을 맞추는 동안 브루클린의 공격은 빡빡해지기 시작했고 설상가상 제임스 하든은 오펜스 파울까지 범하며 어빙이 빠진 구간에서 팀 공격을 책임지지 못합니다. 결국 브루클린은 급하게 어빙을 다시 투입시켰지만 아이작 오코로를 전담 수비수로 기용한 클리블랜드는 어빙의 공격을 막아내기 시작합니다. 좋은 수비를 보여준 오코로는 적극적인 림 어택으로 어빙에게 부담을 안겨줬고 클리블랜드는 오코로의 자유투에 이어 갈랜드의 득점까지 보태며 어느새 4점 차로 달아나게 됩니다. 4쿼터 중반으로 넘어오면서 좀처럼 야투를 성공시키지 못하던 브루클린은 하든의 자유투 획득으로 힘겹게 득점 밸런스를 맞춰보지만 클리블랜드는 팀의 게임 체인저 아이작 오코로와 제럿 알렌의 득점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뺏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종료 3분 전 라우리 마카넨이 상대 로테이션이 꼬인 틈을 놓치지 않고 외곽슛을 터뜨리며 클리블랜드가 3점차 리드를 잡은 상황. 어빙의 공격은 또 한 번 오코로의 수비에 막히고 말았고 다음 포제션에서는 알드리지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득점 찬스를 놓칩니다. 클리블랜드 또한 쐐기를 박을 수 있는 득점을 올리지 못했지만 브루클린은 4쿼터 후반 빈공에 시달리며 상대가 주는 기회를 전혀 살리지 못합니다. 카이리 어빙은 점퍼가 아닌 돌파를 시도해봤으나 이는 에반 모블리의 적절한 도움 수비에 가로막히고 말았죠. 이후 모블리는 브루클린의 허술한 수비를 틈타 손쉬운 득점을 성공시켰고 어빙의 drive-in 레이업이 나오며 두 팀의 간격은 3점 차가 유지됩니다. 그리고 종료 30여 초 전 마카넨의 3점 슛이 림을 맞고 나오며 어쩌면 브루클린에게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들의 희망은 절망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공격 상황에서 주춤거리던 하든의 패스는 어정쩡하게 전달되었고 하든과 호흡이 맞지 않은 어빙이 볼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스틸에 성공한 오코로가 속공 덩크슛을 터뜨린 순간 5점 차로 간격을 벌린 클리블랜드 선수들은 승리를 확신했고 이 장면은 오늘 경기의 가장 결정적인 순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15초. 브루클린에게 남은 추격의 동력은 없었고 그렇게 오늘 경기는 클리블랜드의 7점차 승리로 종료됩니다. 오늘의 베스트는 다리우스 갈란드입니다. 그는 경기 내내 꾸준한 활약을 펼치며 22득점 12어시를 기록, 동부 컨퍼런스 2주의 선수로 선정된 것을 자축했습니다. 오늘의 worst는 제임스 하든입니다. 경기 도중 약간의 부상을 입었음에도 40분을 뛴 점은 감안해야겠지만 자유투 5개를 놓침과 동시에 4쿼터 존재감이 떨어졌던 부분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4쿼터에 단 19득점을 기록하는 데 그치며 케빈 듀란트의 공백을 실감한 브루클린 네츠. 듀란트 없이 6주 동안 시즌을 치러야 하는 점을 생각하면 브루클린의 향후 순위 하락이 우려되는 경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